맛있어? 이게 뭐라고?
응.
이게 뭐야?
뽀뽀 가까이.
아니, 블루베리.
불러기기.
어, 블루베리. 할머니, 할머니가 이한이 먹으러 심어준 거야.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어머니 가득 이거는 불러키타도.
그것도 보라색이야?
응.
음, 여기 있는 거 다 먹고 먹자, 알았지?
엄마 또 아직도 있어요.
<laughs> 또 거기도 있어요? 숨 나고 봐요. 그게 좋아? 옳지.
이리 와, 우리 와, 이리 어, 이, 어, 일로 와, 이리 와.
우와.
아우 줘? 아니, 아우 줘야지. 자.
아, 이한이가 준다는 것 같았는데?
아, 이한이가 준다는 거였어? 아, 미안해. 미안해. 정말 재밌어요. 칙칙폭폭, 칙칙폭폭. 근데 표정이 좋지. 표정이 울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웃고 있어요? 울고 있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봉봉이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먹고 싶어!
봉봉아, 봉봉이 생일 축하해 해줘.
너무 생일 축하해.
어이구.
엄마, 어머니, 아, 이거
했어! 놀래면서 좋아해.
오, 잘했어.
다시 집어넣어.
<laughs> 몸만 움직여.
잘했어. 한 번 더. 해봐. 어, 노란색. 이거 엄마가 좋아하는 색깔이야. 해봐.
<laughs>
네.
오, 오, 커프!
야.
노란색 커프!
그렇지.
옳지, 맞아!
손 안 닦아도 돼.
옳지! 하고 있어?
오!
오!
오! 오!
오! 오!
잘하네.
이제 됐다.
어. 오. <laughs>
오!
오, 엄청 많이 되네.
우와.
야, 나 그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아빠랑 똑같이 먹어보자. 준비됐으면 말해.
아빠 저도 가세요.
준비됐어요? 먹어볼까요? 야, 그, 아, 물 한 잔 먹고?
아빠 저도 가세요.
준비됐어?
야, 천천히 끊어 먹어, 끊어 먹어. 우와. <laughs> 야, 동생 것도 주워, 어, 한다. 어, 형아가 따라하는 거야, 형아를. 그 몇 개 들어갔어, 이주야? 다섯 개 들어갔어, 다섯 개. 기억해.
<laughs> 진지한데 엄마?
아, 엄마 이거, 어머니 이거.
딸기 먹는 우리. 자,
와, 이안아, 마당에서 이안이 처음 딴 거야.
응.
맛있어? 달콤해?
딸기 또 있나 볼까? 어, 향난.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옳지. 아이, 잘했다.
엄마 이거 봐볼까요?
어, 먹어봐요.
응.
맛있지? 응, 옳지. 우리 이안이 젓가락질도 잘한다.
얘는 아빠보다 잘해, 네가. 아빠 봐. 해봐. 응. 응, 봐. 얘 더 잘하네.
우와. 무아지경이다, 동생.
어?
<laughs> 동생 무아지경이야.
뭐야? 뭐 이렇게 커져?
<laughs> 아빠가 못돼가지고. 아빠 진짜 못됐어.
목이 아빠, 아빠 아직 알려도 돼? 아빠?
어, 아빠 아직 안 왔지. 너희 밥 다 먹고 조금 있으면 아빠 오실 거야. 이안아, 그거 고등어 할아버지가 낚시 잡아온 거야, 낚시로.
응. 응?
아니, 그거 가운데 수박 옆에. 어, 그거 생선, 물고기. 여기 꼭꼭 씹어서 다 먹어야 돼.
응.
네. 네. 나도 달려가야죠.
응.
<laughs> 짠!
짱!
짠! 이, 이수도 같이 해, 셋이.
짠!
짠, 이걸로. 짠! 다시 하나, 둘, 셋.
짠!
짠! 하나, 둘, 셋.
짠!
짠!
가, 가까이 볼게요.
응, 알았어. 감자 더 줄게. 그냥 수저로 먹어. 응, 옳지. 두부? 그 황태국이 황태국. 응. <laughs> 이쑤시개.
이왕이 볼따구 터지겠는걸?
가공들이 딱 들어왔어.
뭐? 이거 하늘색이야. 몸에서 빛나. 어떻게 생각해?
뭐예요?
위에서?
어떻게?
너, 너.
나도 이제 해봐.
처음 보지?
그치, 장어 처음 보겠지?
우와, 신기해. 신기하지, 연어?
신기하지?
어때?
어때? 어떻게 생겼어?
왜요?
<laughs> 커.
커. 그, 그,
오.
우와.
오.
아버지.
오.
이게 바로 유유자적이지. 이거 봐, 이하나. 유유자적.
우유다.
어.
우유다.
우유자적.
봤어요.
어, 우유자적.
우다요. 우다요.
어, 너 코 자요?
코자, 코 잔대.
코 자고 있어? 오, 오 봐, 이하나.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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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 이하나, 가지?
이제 이게 가재야, 가재.
어, 어.
응, 걔도 가재. <laughs> 응, 이슬 가재.
아, 이따 내가 전화해봐야겠다.
잉어래, 잉어.
지난번에 뽑으신다고 했다가 잉어. 야, 검은색 잉어도 있다.
어.
이거 뭐야?
요번에 딱. 미운오리 새끼.
가요.
어. 너 이한이가 먹이 주는 줄 알고 일로 다 몰린 거야.
맞아.
얘네가 얼마나 교육이 됐으면은 물고기도 교육이 됐냐고.
그치.
야, 뭐 치고 있어?
엄마. 엄마.
오.
위에서도 다시해요.
<laughs> 어.
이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위에서도 다시해요. 아우! 우!
물, 물고기.
네. 예.
오, 여기서 사진 찍으니까 안 보인다. 아, 얘네.
이제 아들.
애 나왔네? 숨어있던 애 나왔네?
어, 숨어있어, 연아.
그리고 얘는 여기 있지, 여기.
뭐 잘해요.
아빠 손 맛집인가 봐.
<laughs>
그래갖고 그물을 열심히 달라고 한다, 아빠가.
이한이도 넣어봐.
얘 넣어봐. 무서워?
어, 닥터피쉬 붙는다. 아닌가?
붙어, 붙었어.
<laughs> 붙는다. <laughs> 도와줘? 이슬도 넣어봐, 이한이도 넣어봐. 엄마랑 같이 손 잡아줄게.
신기해.
어, 소리 가까이.
이수야 손 빼. 이수가 손으로 잡아가지고.
응. 아빠 알아서 뭐예요? 아, 귀여워. 아빠, 근데 얘는 뭐야?
아니, 원래 원래.
아, 아, 가구이. 가구이에요.
아, 달팽이 살아있는 거네.
살아있어. 아까 오빠 닥터피쉬.
아빠, 파. 이거 밥방이에요, 아빠.
어, 저기
맞아.
달팽이 잡은 거.
아빠.
갈비 뜯어요?
할아버지.
일어났어요? 아니, 갑자기 우는 거야.
음.
많이 센데? 고양이는 똥강아지죠. 엄청 잘 놀았어.
잘 놀지. 이한이 진짜 배 많이 고팠구나.
어, 지금 밥 안 먹네.
뭐요?
고기 먹고 싶었어, 이한아? 그래서 이한이가 고기 거달라고 해서 아빠 바로 거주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빠한테?
대답
고맙습니다. 아빠 최고! 해줘야지.
고마워요.
<laughs> 빠졌다. 눕힐까? 이거 텐트에다.